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상 저희 교회를 위해 힘써주시는 라인쌤과 선생 감사합니다. 뿅.
랑이쌤, 성윤쌤 항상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주일마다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많은 것을 배워갈 수 있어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랑이 선생님, 성윤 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 옆에서 항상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랑이쌤, 성윤쌤 매주 공과 공부 지도해주시고 적응 잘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연 선생님, 항상 <laughs> 열정적으로 분반 활동을 준비해 주시고 분반 활동할 때마다 저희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고 항상 좋은 답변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항상 저희 반의 바른 신앙생활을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시 한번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수연 선생님. 임서진입니다. 항상 공과하실 때마다 여러 목소리를 연속으로 들으셔야 되는데 항상 한 개라도 빼먹지 않으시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거기에 충고까지 해주시니까 더 대단하다 생각해요. 앞으로도 존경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연 선생님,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영상편지를 드리게 되었는데 항상 일요일마다 저희에게 좋은 말씀과 좋은 조언 주심으로써 저희가 주님 안에서 바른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이끌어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스승의 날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clears throat> 항상 저희 반 위에서 없는 시간 쪼개서 같이 공과도 해주시고, 기도해주시고, 항상 생각해 주시는 게 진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 저도 선생님께 도움 많이 될 수 있게 기도도 많이 하고 항상 생각할게요. 감사합니다.
선희쌤 덕분에 하나님에 대해서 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게 되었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희 선생님. 저희가 만난 지도 벌써 이렇게 많은 시간이 지났네요. 처음 만났을 때는 정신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부족했던 제가 선희 선생님을 만나 이렇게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람쌤, 늘 저희 공과를 유머러스하고 재치있게 이끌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매주 또 먹을 것도 많이 사주셔서 그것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께서 저희에게 이제 베푸신 만큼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임할 수 있도록 제가 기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람쌤, 지훈쌤, 언제나 부족한 저를 넓은 아량으로 돌봐주시고 항상 모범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승의 날 영상을 통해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고 앞으로도 선생님들 힘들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람쌤, 지훈쌤, 항상 저를 이렇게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지훈쌤, 저희가 장난을 쳐도 막 다 받아주시고 제가 고민이 있을 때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선생님께서 베푸신 모든 것들이 주님께 가서 주님의 영광 속에서 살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